Yeah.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멸균된 드레싱 세트에 소독된 내관을 넣는다. 소독 솜과 Y거즈 등 소독할 물품을 드레싱 세트 안에 넣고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담당 간호사 김간호입니다. 손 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찌와 환자 리스트를 대조하여 대상자 이름 등록번호를 확인한다. 환자분 성함이 김기관 맞으시고 등록번호가 5258 맞으시면은 눈을 깜빡여 주시겠어요? 네, 확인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상자에게 기관절개관 관리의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환자분 기관절개관의 분비물도 제거해드리고 또 감염 예방을 위해서 거즈랑 끈까지 다 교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자의 자세를 편하게 해주고 대상자 가슴 위에 방수포를 깐다. 호흡을 좀 편안하게 하실 수 있도록 침상도 올려드리고 그리고 오염 예방을 위해서 방수포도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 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흡인 압을 점검하고 멸균 증류수 30ml를 개봉하고 무균적으로 흡인 카테터를 연결한다. 손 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하고 드레싱 세트를 무균적으로 열고 멸균 장갑을 낀다. 분비물을 제거하기 위해 기관 내 흡인을 실시한다. 흡인 카테터를 무균적으로 빼서 멸균 생리식염수를 통과한 후 흡인하고 한 번 더 통과한다. 한 손으로 외관을 잡고 다른 손으로 잠금장치를 열어 내관을 조심스럽게 뺀다. 내관 주변의 분비물의 양, 색, 냄새 등의 특성을 확인한다. 장갑을 벗고 손소독을 하고 다시 멸균 증류수 30ml를 개봉하고 흡인 카테터를 연결한다. 외관에 있는 분비물을 흡인한다. 외관 밑에 있는 사용한 Y거즈를 빼내어 버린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멸균 장갑을 새로 바꿔 낀다. 한 손으로 소독된 내관의 끝을 잡고 삽입한 후 빠지지 않게 잠금 장치를 확인한다. 섭자를 이용하여 기관 절개관 주위와 피부를 소독솜으로 절개 부위에서 바깥쪽으로 닦는다. 솜은 한 번에 한 개씩 사용한다. 습기가 남아있는 기관절개 부위를 멸균 마른 거즈로 가볍게 두드리며 습기를 제거하고 Y거즈를 끼운다. 장갑을 벗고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기관 절개관이 빠지지 않도록 손으로 잡은 후 다른 손으로 기존의 끈을 조심스럽게 가위로 잘라 제거한다. 이때 가위의 끝이 대상자 쪽으로 향하지 않도록 한다. 기관 절개관이 빠지지 않도록 손으로 잡은 후 고정구에 새 끈을 넣어 목을 두른 후 고정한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내관을 과산화수소 용액, 과산화수소수, 생리식염수 1:2에 담가 놓는다. 멸균된 세척솔이나 긴 면봉을 이용하여 과산화수소에 담겨있는 내관을 깨끗이 닦는다. 내관을 생리식염수로 헹구고 물기가 마르도록 마른 거즈로 내관의 물기를 닦거나 말려 놓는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 이 영상은 산들이가 학교에서 실제로 술기 테스트를 받으면서 녹화한 영상을 가지고 편집을 해봤는데요. 점수에 이상이 있으면은 이 영상을 근거로 해서 저희가 이의 제기를 하는 용도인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Yeah.